안녕하세요. 유민재 원장입니다. 어, 오늘은 특별한 시술을 좀 하, 해보려고 하는데요. 좀 통증에 예민하신 분들은 분자량이 좀 커가지고 아프실 수는 있는데 어, 이것만큼 건조하고 재생하는, 재생을 도와주는데 좋은 스킨 부스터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리쥬란 시술을 할 텐데, 리쥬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, 설명을 해드리면은 어, 연어의 디엔에이에서 추출한 그런 재생 물질을 뽑아내서 만든 주사인데요. 이 연어 디엔에이가 인간의 디엔에이 서열과 가장 유사해서 우리 피부 속에 가장 어, 잘 생착될 수 있는 그런 물질이라고 해요. 그래서 건조하고 피부가 얇고 예민하신 분들이 맞으시면 좋으시고요. 그다음 그래서 피부가 조금 두꺼워지고 건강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또 모-, 재생 능력이 탁월하기 때문에 모공이 넓으시거나 여드름 흉터 있으신 분들이 맞으시면 아주 효과를 잘 보실 수 있습니다. 어, 그러면 오늘 또 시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쥬란 직접 개봉해서 저는 어, 하이, 마, 물광 주사에 좀 섞어서 맞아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믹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삼십삼 게이지 나노 니들로 연결을 해서 준비가 되었고요. 저는 볼 쪽이 좀 많이 건조해서 볼 위주로 해보도록 할게요. 생각보다는 괜찮은데요. 찌를 때가 조금 아프고 뭔가 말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말이 안 나오네요. 이제 오른쪽은 했고 반대편 해보겠습니다. 근데 이제 들어가자마자 벌써 약간 되게 시원한 느낌이 나는데요. 그리고 계속 찌르다 보니까 좀 덜 아픈 것 같아요. 그 멍이 잘 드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가 최대한 멍 안 들게 해드리고 싶어도 혈관이 지나가는 부위가 다들 다르셔서 이런 주사 시술은 멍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. 여기는 아마 멍이 크게 들 것 같아요. <laughs> 여기는. 이제 한 번만 더 하면 끝! 다, 다 들어갔습니다. 리쥬란 셀프 시술을 마쳤습니다. 어, 지금 보시면은 살짝 울긋불긋한 기후, 그 울긋불긋한 자국만 보이고 살짝 부어있는 그 정도고요. 어, 저는 엠보싱을 만드나 안 만드나 효과는 비슷한 것 같아서 오히려 엠보싱을 만들면 더 아프거든요.
그래서 저는 그냥 요렇게 엠보싱 조금 덜 만드는 방식으로 주사 시술을 하고 있는데, 어, 요 정도시, 요 정도고, 음, 여기만 살짝 내일 멍이 들 것 같습니다. 여기만. 음, 네. 리쥬란, 어, 엄청 좋은 주사여서 저도 어, 환자분들께 많이 추천도 드리고, 어, 저희 원장님들끼리도 이제 많이 건조하고 할 때는 리쥬란 시술을 셀프로 많이 하고 계신데요. 어, 오늘 그래서 저도, 어, 이렇게 받아보았습니다. 어, 내일 자국 어느 정도인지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고요. 어, 봄철을 맞이해서 건조하신 분들, 그리고 좀 더 피부가 건강하고 쫀쫀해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, 그리고 흉터가 고민이신 분들까지 리쥬란 시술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